트럼프의 단 한마디에 하루 만에 천 포인트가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건 가장 먼저 무너진 건 증시가 아니라 코인이었다는 겁니다. 토요일 새벽 코인발 공포가 시작됐습니다. 트럼프의 백 퍼센트 관세 상향 발언 직후 나스닥이 천 포인트 급락하면서 사월 이후 처음으로 시장이 완전히 흔들렸죠. 주식이 떨어지고 나서야 코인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히토류, 반도체, 무역 이슈라면 코인은 직접적인 관련이 거의 없는데 왜 코인 시장이 가장 먼저 붕괴했을까? 이건 단순한 공포심리 이상의 일이었습니다. 이번 폭락의 진짜 원인은 선물 레버리지 청산이었습니다. 상승장이 길어지면서 투자자들은 점점 더 공격적인 레버리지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거래소의 경우 최대 백이십오 배까지 가능하지만 실제론 이십삼 배 수준만 돼도 청산 리스크가 큽니다. 그날 하루 주요 알트코인들은 오천팔십 퍼센트가량 급락했습니다. 레버리지를 건 투자자들은 줄줄이 강제 청산당했죠. 결국 순식간에 천이백오십이조 원의 시가총액이 증발했다가 반등 후에도 육백이십오조 원이 사라진 채 마감했습니다. 그야말로 시장 전체가 한번 리셋된 셈입니다. 이런 장세에서 개인 투자자가 취할 수 있는 대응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레버리지 거래를 최소화하세요. 특히 변동성이 극단적으로 커진 구간에서는 이 배 레버리지조차 청산 트리거가 됩니다. 둘째, 유동성이 얇은 알트코인 중심 투자에서 벗어나세요. 유동성이 적은 종목일수록 급락 시 매도세를 흡수하지 못하고 고래들의 움직임에 더 쉽게 휘둘립니다. 셋째, 글로벌 리스크를 함께 봐야 합니다. 이번에도 트럼프 발언은 무역 이슈였지만 결국 코인 시장까지 전이됐습니다. 자산 간 연결성이 강화된 지금 어느 한 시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트럼프는 체스를 두고 시진핑은 바둑을 둡니다. 그리고 지금 두 사람의 판이 겹치는 순간 시장은 가장 큰 공포를 맞이했습니다. 에이펙 회담을 앞두고 트럼프가 말했습니다. 중국 주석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일종의 화해 제스처처럼 들렸죠. 하지만 곧이어 중국이 추가 관세를 내면 전쟁이다. 이 단계를 보여주겠다. 이 발언 한마디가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 결국 증시, 코인, 원자재, 모든 시장이 흔들렸죠. 그날 새벽 나스닥은 급락했고 코인 시장은 폭발적으로 무너졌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왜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이렇게 큰 충격을 주는 걸까? 트럼프와 시진핑의 싸움은 단순한 관세 전쟁이 아닙니다. 전략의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트럼프는 체스를 둡니다. 한 수를 두고 결과가 마음에 안 들면 말을 빼서 다시 조정할 수 있죠. 협상을 통해 유리한 판을 계속 만들며 수를 조절합니다. 반면 중국은 바둑을 둡니다. 한 수를 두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나의 수가 다음 수를 만들어내며 전체 판을 완성해가는 느리지만 치밀한 전략입니다. 지금까지는 트럼프가 먼저 움직이고 중국이 반응하는 구조였지만 이번엔 중국이 먼저 수를 뒀습니다. 히토류 수출 통제라는 바둑의 한 수를 내놓은 거죠. 트럼프는 이걸 되돌릴 수 없으니 더 큰 수, 즉 백 퍼센트 관세로 맞받은 겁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갈등이 아니라 체스와 바둑의 전면 충돌이에요. 이 상황에서 시장을 해석하는 투자자는 세 가지 포인트를 봐야 합니다. 첫째, 유동성의 순서를 기억하세요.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항상 유동성이 얕은 자산입니다. 알트코인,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 채권, 달러 순서로 타격이 옵니다. 둘째, 차익 실현 욕구가 쌓여있는 시점에서의 공포 트리거는 치명적입니다. 삼 년간 오른 시장엔 언제나 폭락의 불씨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트럼프 발언이 그 불씨를 붙인 겁니다. 셋째, 욕심에서 공포로 전환되는 순간을 경계하세요. 시장은 언제나 탐욕에서 시작해 공포로 끝납니다. 문제는 그 전환이 순간적이라는 겁니다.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대출을 해주면 결국 누군가는 무너집니다. 그게 리먼 사태였고 지금 에이아이 시장이 딱 그때의 그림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No income, no job, no의 수입도 없고 직업도 없고 자산도 없는 사람들에게 대출을 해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집값은 계속 오를 거야. 취업도 잘 되니까 당연히 갚겠지. 이렇게 안일하게 판단하던 시대 말이죠. 그 결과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리먼 사태였습니다. 부실 대출이 순식간에 은행의 부실 자산으로 바뀌었고 결국 금융 시스템 전체가 붕괴했죠. 이 패턴이 지금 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엔 집이 아니라 에이아이 투자라는 이름으로요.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이후 수소 기업들이 폭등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중 플러그 파워라는 회사가 있었죠. 아마존과 거래를 트기 위해 자신들의 주식을 스물세 달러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아마존에 넘겨줬습니다. 그런데 지금 플러그 파워 주가는 세 달러입니다. 그 계약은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이 구조 익숙하지 않나요? 에이엠디와 오픈에이아이, 오라클과 엔비디아 간 계약 구조도 비슷합니다. 서로 현금을 주고받기보단 지분과 자산을 맞교환하는 형태입니다. 서로의 생태계를 넓히는 방식이지만 문제는 서로가 계속 잘 돼야만 유지되는 구조라는 거예요. 이건 이천 년 닷컴 버블 당시 시스코와 닷컴 기업들의 거래 구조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그럼 이런 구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첫째, 기업 간 지분 교환형 거래를 주의 깊게 보세요. 현금이 아니라 지분으로 거래하는 건 현금 흐름이 아닌 기대감에 의존한다는 뜻입니다. 둘째, 에이아이 투자에서 누가 돈을 버는지를 구분하세요. 지금의 빅테크들은 클라우드, 반도체, 서버 인프라 즉 수비수 역할입니다. 진짜 득점을 하는 건 그 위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드는 스타트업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자금은 지금 수비수 쪽으로 몰려있죠. 셋째, 버블의 징후를 시장의 속도에서 읽으세요. 실적보다 뉴스가 빠르게 움직이고 시가총액이 실물보다 앞서갈 때가 바로 위험 구간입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걸 바꾼다고 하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세상을 바꾼다던 에이아이, 정작 돈은 지피유 회사들이 벌고 있습니다. 요즘 뉴스만 봐도 에이아이, 에이아이 합니다.
기업마다 에이아이 전략을 발표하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고 수조 원씩 투자하죠. 하지만 정작 에이아이로 흑자를 내는 기업은 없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매출 이십사조 원, 그런데 시가총액은 칠백조 원이에요. 매출 대비 가치로 보면 이미 닷컴 버블보다 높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에이아이 서비스가 아직도 무료입니다. 삼 년이 지나도 유료화 전환이 안 된다는 건 시장 구조에 뭔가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뜻이죠. 에이아이 생태계를 축구로 비유하면 이렇게 나뉩니다. 수비수 지피유를 공급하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미드필더 클라우드 인프라를 운영하는 엠에스, 구글, 아마존, 스트라이커 오픈에이아이, 앤트로픽, 미드저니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 기업. 지금은 수비수부터 미드필더까지, 즉 인프라 기업만 돈을 법니다. 장비를 팔고 서버를 임대하고 클라우드 사용료를 받죠. 하지만 공격수, 즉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아직 돈을 벌지 못합니다. 오히려 지피유를 사오기 위해 지분을 넘기거나 빅테크와 협력해 자본을 빌려 쓰는 구조예요. 이건 자본으로 유지되는 경기입니다. 현금이 돌지 않으면 공격수는 공을 찰 수도 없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투자자가 세 가지를 구분해야 합니다. 첫째, 누가 돈을 버는 구조인가? 에이아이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가능하게 하는 기업이 수익의 중심입니다. 지피유, 전력, 반도체, 클라우드가 핵심이죠. 둘째, 누가 자금을 빌리고 있는가? 오픈에이아이처럼 자본을 빌려 지피유를 사는 기업은 결국 현금 흐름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셋째, 공급 과잉을 경계하라. 지금은 자본이 넘쳐서 에이아이 기업들이 서로 경쟁적으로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는 한두 개만 씁니다. 결국 남는 건 소수의 에이아이와 많은 부채입니다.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거라 믿죠. 하지만 그 모든 걸 멈출 수 있는 단 하나의 변수, 바로 전기요금입니다. 요즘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건설 소식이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옵니다. 삼성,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올이 전 세계 곳곳에 수천억을 쏟아붓고 있죠. 그런데 한 가지 간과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돌아가려면 엄청난 전기가 필요합니다. 이미 전기차, 반도체, 배터리 산업이 전기를 잡아먹고 있는데 이제 에이아이까지 전기를 경쟁적으로 쓰기 시작한 거예요. 전기가 부족하면 에이아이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 단순한 현실이 지금의 낙관론을 한순간에 뒤집을 수 있습니다. 전기 수요는 폭발하고 있는데 공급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당연히 전기요금은 오릅니다. 지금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 기업들이 기술의 승리를 말하지만 결국 유지비의 전쟁으로 바뀝니다. 에이아이 서버 한 대가 소비하는 전력량은 일반 가정 수천 가구분에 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기요금이 오르면 운영비는 폭증하고 수익 구조는 흔들릴 수밖에 없죠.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에이아이 기업들 중 일부는 버티지 못하고 시장에서 퇴출될 겁니다. 클라우드 공급은 그대로인데 수요가 줄면 가격 경쟁이 치열해지고 에이아이 산업 전반의 수익성이 무너집니다. 이 시점에서 투자자들이 해야 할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에이아이 산업의 비용 구조를 보세요. 매출이 아니라 전력 지피 유임 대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둘째, 전력기업과 인프라 기업을 주목하세요. 에이아이 붐이 이어질수록 진짜 돈은 전기를 공급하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셋째, 에이아이의 chasm chasm 구간을 대비하세요. 기술이 시장에 안착하기 전 일시적으로 수요는 줄고 비용은 늘어나는 구간이 반드시 옵니다. 이때가 투자 기회의 시작이기도 하고 동시에 버블의 붕괴 시점이기도 합니다. 전기차 시장에서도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혁신이 시작됐지만 인프라가 따라가지 못하면서 일시적으로 기업들이 줄줄이 파산했죠. 에이아이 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진보를 거듭하고 있지만 경제적으로는 비용의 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조차 유료화는 진행됐지만 아직 투자비를 넘는 순이익 구조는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기술은 성장했지만 경제는 버티지 못하는 현상. 그게 바로 지금 에이아이가 맞이하고 있는 첫 번째 현실입니다. 에이아이는 무한한 성장처럼 보이지만 결국 현실의 제약은 전력 비용 심리입니다. 지금은 모두가 에이아이 승전보만 보고 있지만 한 번의 외부 충격, 한 번의 공포 뉴스가 등장하면 투자 심리는 순식간에 식습니다. 욕심이 식고 나면 남는 건 냉정한 계산뿐입니다. 에이아이의 공포는 기술이 아니라 전기요금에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기술의 혁명입니다. 하지만 혁명은 언제나 비용의 벽을 넘지 못하면 무너집니다. 지금 에이아이 산업은 기술보다 전기에 의존하고 있고 자본보다 심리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지금의 낙관론 속에서 비용 구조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에이아이의 미래를 믿되 전기의 현실을 무시하지 마세요. 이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장의 진짜 리스크는 언제나 조용히 그리고 갑자기 다가옵니다.